안녕하세요. 오늘의 강화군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부는 구월 중순경이 포도 재배의 적기라고 하는데요. 특히 강화군은 풍부한 일조량과 큰 일교차로 포도 재배에 최적의 조건을 갖췄다고 합니다. 포도밭 앞에 오니까 벌써부터 달큰한 포도 향기가 가득한데요. 탱글탱글하고 잘 익은 강화섬포도 맛보러 지금 바로 가볼까요? 전국 최고 수준의 품질과 당도를 자랑하는 강화섬포도가 본격적인 수확에 들어갔습니다. 수확이 한창인 양도면의 한 포도밭. 조심스럽게 봉투를 벗겨내자 까맣게 무르익은 탐스러운 포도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강화군은 풍부한 햇살과 바닷바람, 낮과 밤의 큰 일교차 등 포도 농사에 적합한 기후 조건을 갖추어 포도의 당도가 높기로 유명합니다. 올해 유난히 긴 장마와 태풍으로 어려움을 겪은 농민들은 마침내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됐습니다.
여름에 아, 유월 달에 엄청 알솎기랑 봉지 씌우고 순치고 힘들었는데 또 구월 달에 수확을 맞으니까 또 힘들었던 기억들은 또 사라지고 또, 또 고객들이 찾아주시니까 아, 거기에 보람을 느낍니다. 강화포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올해도 축제 등의 홍보성 행사는 하지 못했지만 강화섬포도의 특별한 맛을 아는 사람들은 이맘때면 꾸준히 강화섬포도를 찾는다고 하는데요. 강화에서 자란 포도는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제가 직접 먹어봤습니다.
<laughs>
너무 상큼하고 달콤해서 포도알과 함께 웃음이 터지는 행복한 맛이었습니다. 포도는 유기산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고 피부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를 맑게 하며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억제해줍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본격적인 포도 출하 시기를 맞아 구월 말까지 농장에서 바로 나온 싱싱하고 달콤한 포도를 직접 맛보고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